말하지 마시고요. 입 싹.
소서가 왕소전하라.
폐하, 푸른 바다는 바로 보셨는데 용이 아니라 고랭인가 봅니다. 잘 생각해 보십시오. 오늘의 주인공이 누구인지. 폐하이십니까? 아니면 왕소 전하입니까?
왕소가 언제 저리 무예를 익혔을까? 그러면서 내 앞에서 기방이나 드나드는 한량 행세를.
그 고약한 기녀가 말입니다. 제 앞에서는 아주 얌전한 고양이가 된다 이 말입니다.
호호, 아니, 네 놈이 순한 말이 되는 건.